예, 순이네흑염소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은 염소 도축 두수 한 십사 일, 매월 십사 일 정도 되면은 전전달, 그러니까 오늘이 일월 십사 일이니까 예, 작, 작년 십일월분, 전전달, 원래 이제 수입 고기 관련해 갖고는 한 달 전 십 일, 십 일 만에 나오는데 이건 두 달 이상 걸리는 자료입니다. 코시스 통계 자료에 나오는 내용이고요. 이번 달은 십일월 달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내용을 보면은 제목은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십일월 달까지 한국 염소 통계 자료는 양으로 나옵니다. 근데 실제 양 도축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전부 다 염소라 보시면은 뭐 무리 없을 거고요. 염소 도축 마리수하고 이천십구 년 정도하고 비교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또 제가 그 하는 내용 중에 두 가지 정도를 이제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게, 증가율이 작년 대비, 아, 재작년이죠. 이천십구 년 대비해가지고 이천이십 년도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가. 현재까지 십일월 달까지 통계치를 봤을 때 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 염소고기 도축이 이제 많아지고 있다는 얘기고요. 어, 예, 오타가 났는데 오타를 고치겠습니다. 이게 지금 안 고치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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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하여간에 뭐 완벽하지가 않으니까 이해를 해주시면, 근데 오타가 아닌가 보다. 다시. 예, 이 관련된 모든 내용들은 순이네흑염소 네이버 블로그에 들어오시면은 그 중에 도축하고 생축 관련 정보라 해갖고 카테고리를 하나 분류를 해놨습니다. 십일월 달까지 증감률, 증가율 십삼 점 오 퍼센트를 가지고, 어, 작년 십이월 달에 아직 통계치가 안 나왔지만 그걸 가지고 이천구 년 실적에다가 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율을 적용을 해보면은 십육만 오천 두 정도 나옵니다. 근데 아마 십육만 오천 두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 십육만 두에서 한 십육만 오천 두 중간 정도의, 어, 작년 전체 실적이 잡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번에 조금 특이한 사항은 순위 바뀐 게 한 두 군데, 두세 군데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겠지만 일단 일 등은 녹색이 했는데 현재까지 십일월 달까지 이만 오천 두, 그 다음에 가온축산이 삼 등을 하다가 산성식품이 이 등이었는데 요번에 바뀌었습니다. 누계치로 해보니까 가온축산이 선방을 해가지고 천팔백사십일 마리 이제 산성이 조금 천칠백 마리 정도 하다가 지금 천삼백 마리 정도로 떨어졌고요. 그 다음에 충청산업이, 어, 네 번째 동일한 수치고, 그 다음에 오 등, 육 등도 좀 바뀌었습니다. 예, 장현, 장현 같으면 함양에 도축장이 있는데, 뭐 순이네 흑염소는 함양 도축장에 도축을 하러 갑니다. 뭐 전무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고 하는데, 어, 천오백 두 정도를 했고, 예성실업이, 어, 팔백구십 두, 어, 거의 뭐 백 두 이상을 이제 적게 하는 바람에 저번 달 대비해 가지고 장현이, 어, 속된 말로 치고 올라와 가지고 <clears throat> 오 등으로 들어왔습니다. 안 그래도 육 등 한다고 뭐 얘기를 하니까 전무님께서 하시는 말씀이, 야, 쪽팔려가지고 되겠나, 좀 등수가 올라가야 될 건데 라고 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자그마한 거는 뭐 수치상 큰 뭐 의미는 없고요. 이제 현재 스무 개 정도, 이십 개에서 도축하는 수치가 다 나오는데 뭐 여섯 마리도 나오고 두 마리도 있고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밑에 부분은 뭐 제가 그렇게 뭐 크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, 다 합쳐가지고 만 삼천육백십이 두 지금 이렇게 나왔고요. 어, 현재까지 십오만 두. 이게 작년에 몇, 몇 두를 했냐면은 십사만 오천사백오십삼 마리입니다. 근데 지금 십일월 달까지 아직 한 달이 남았는데도 그걸 초과해가지고 십오만 사백십이 두가 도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예상컨대 한 십육만 두에서 십육만 오천 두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이 표는 이제 뭐 퍼가셔도 뭐 아무 상관없으니까 많이 이제 공유를 해가지고 많은 토론들이 있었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어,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 자료를 제가 관리하고 있는 내용이, 음, 이렇게 엑셀로 해가지고 계속 데이터를 업데이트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도 자료, 뭐 염소 관련된 자료, 뭐 여러 가지 워낙 데이터가 많다 보니까 엑셀에다 해가지고 좀 많이 그걸 샘플을, 어, 자료를 관리를 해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참고로 여기서 이제 한번 보시면은, 어, 도대체 자료를 어디서 가져오느냐, 그걸 한번 소스를, 예, 뭐 이런 어디서 가져오는지에 대한 근거가 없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뭐 그냥 이 정확하게 검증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자료를 올릴 때는 꼭 이런 걸 보여주는 게 좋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소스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 코시스 국계, 어, 국가통계 포털이라고 있습니다. 거기에 들어가시면은, 어, 여러 가지 통계 자료가 있는데, 일단 통계 포털로 딱 처음 들어가면은 화면이 대한민국에 관련된 거의 모든 자료가 여기에서 다 나옵니다. 통계 자료 중에서 우리는 이제 어느 속에 속하냐면 농림수산 쪽에 속합니다. 농림수산을 해보면은 통계 목록이 나오는데 쭉 가공식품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습니다. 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데이터가 다 들어가 있는데, 뭐 저는 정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료를 오픈해주고 하는 게 상당히 저는 고맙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, 저 같은 사람인데 좀 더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왼쪽 편에 보면 도축 검사 보고가 있습니다. 도축. 가축을, 어, 도축하는 경우에 그 중에 보면은 뭐 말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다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보는 건 딱 한 가지인데, 도축 검사 보고라고 있습니다. 도축 검사 보고가 이게 보면 도축장에서 올라가는 자료를 정부에서 취합을 해가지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좀 숫자, 어, 발표하는 시점이 좀 늦어지기도 하고 그러는데, 쭉 제목이 보면은 많이 있습니다. 이 도축장별, 축종별, 도축 실적, 수록기간. 이게 어제까지는 이천이십 년 시월 달까지만 돼 있다가 요번에 바로 올라왔습니다. 이거 보면은 도축장별, 축종별, 그러니까 뭐 소, 돼지, 닭 이런 게 다 올라옵니다. 보면은 이게 수록기간 적혀 있고, 검사보고 내용 관련돼 가지고 쭉 보면은 도축, 전국에 있는 도축장 백육십일 개, 그 다음에 분류하는 거 구분을 해주는 게 당월 실적, 누계, 분기별 실적, 그 다음에 축종별로 열일곱 개를 데이터를 넣어놨고요. 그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제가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. 클릭을 하면 이제 보는 방법인데, 뭐 잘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혹시 이제 필요해가 보시는 분들을, 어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괄 설정 왼쪽 편에 들어가면은 이게 항목이 나옵니다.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보면 도축장별 실적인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매월 그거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, 어, 당월만 나오게 하고, 도축장 다 필요하니까 그냥 놔두고, 품목은 저는 뭐 염소니까, 어, 염소 하나만 하면 되고 다른 거는 필요가 없으니, 어, 필요가 없다기보다는 저한테 그거 하니까 여기는 염소란 말이 안 나오고 양이라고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이 해당되는 시점 이천이십 년 십일월, 십일월입니다. 그렇게 적용을 해가지고 보면은 대구에는 뭐가 있고 뭐가 있는데 염소 관련된 데이터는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습니다. 오십육 대 있으니까 여기 어디냐, 삼화산업이다. 그 다음에 쭉 내려가 가지고 축산협동조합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자료를 가지고 어 여기 보시면은 데이터를 일로 옮깁니다. 이런 뭐 우리 상세하게 설명하는 이유는 혹시 이제 필요하신 분이 어 나도 한번 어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 그런 걸 보고 싶어 하면은 꼭 이렇게 엑셀로 가지고 만들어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저는 현재 제가 보는 시점인데 어 여기 다 나와 있고 이거는 기존에 기록되어 있는데 십일월 달 부분만 여기에다가 옮겨졌습니다. 요 수치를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칠백칠 축산 핵심 뭐 신협협동조합인데 여기 쭉 보면은 여기에다가 숫자만 입력시키고 그 다음에 요 데이터를 합산을 해주고 이제 요 수식은 조금 바꿔주고 그렇게 하면은 확인이 가능합니다. 예, 다시 보면은 어, 요 표를 보는 방법입니다. 그 다음에 뭐, 어, 원하는 대로 분류하거나 소팅하거나 자기가 보고 싶은 걸 쳐다보는 아주 뭐 잘 되어 있습니다. 대한민국 통계 자료가 뭐 개인적으로 뭐 상당히 만족은 하는데, 그래서 이제 자료의 원천 소스를 꼭 뭐 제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제가 생으로 만들었으면 생으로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고, 어디 출처가 있으면 반드시 표, 어, 링크를 걸든 표시를 해줍니다. 그게 뭐 제가 최소한 어, 어떤 얘기를 하면서 지켜야 하는 어떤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조금 사설이 길었는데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달 염소 도축 수가 어, 업데이트 되는 바람에 십구 년도하고 비교해 가지고 현재 우리나라의 염소 도축이 몇 마리 정도 이루어지고 있나라는 걸 한번 살펴봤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